예, 안녕하십니까. 진터보의 김진영입니다. 제가 올, 오늘 올려놓은 영상에 어, 특허증, 어, 디자인 등록증 구별법 해가지고 올려놨습니다. 어, 여기에 보면 또 궁금하셔가지고 전화도 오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댓글도 다신 분도 있고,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특허 해가지고 특허증 돼 있지요. 어, 맨 뒷번호가 뭐, 뭐가 되냐면 일칠오사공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칠오사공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원래 특허증을 받으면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특허증을 받으면 이 특허증에 이름이 기재가 안 됩니다. 기재가 절대로 안 됩니다. 근데 이 기재가 돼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거는 뭐라 인위적으로 아마 했을 겁니다. 근데 특허증에는 이, 이 뭐 이거 기재를 안 해놓습니다. 그러면 특허증에 이게 본인 끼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느냐. 이게 날라올 때, 특허청에서 나올 때 특허증, 이 쉽게 말해서 증은 그냥 보이기 위한 하나의 증입니다. 증이고, 요 옆에 보시면 이게 같이 따라옵니다. 이게 특허 등록 원부라고 따라옵니다. 이게 아마 특허를 받아보신 분들은 이걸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이게 받으실 때 이게 같이 받았을 겁니다. 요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일칠오사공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허 번호가. 자, 일칠오사공사이라고 되어 있지요. 이 특허 번호가 그대로, 이게 원부입니다. 원부. 자동차 원부처럼 원부입니다. 이게 쉽게 말해 족보입니다. 족보. 그리고 어, 출연번호, 특허증에 보면 출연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십육 년도 십일월 삼일 출연번호가요. 그리고 등록일이 십칠 년도 유월 이십팔일. 자, 보십시오. 출연일이 십육 년도 십일월 삼일 돼 있지요. 그 다음에 등록일이 어, 여기에 보시면 나옵니다. 밑에 십칠 년도 유월 이십팔일 등록돼 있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름을 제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저번에도 올려드렸는데 여기 보면 김진영 돼 있지요. 칠십삼 년생 소띠입니다. 그리고 저, 저희 집은 요 밑에는 제가 우리 친구입니다. 같은 친구고, 그래서 친구는 잠시 가리겠습니다. 자, 친구 이름은 공개해도 되겠지요. 뭐 뒤에 주민등록번호라든지 주소는 제가 가리겠습니다. 자, 주소는 하동군 북천면 남포 정작길 십 다시 십칠입니다. 이 저 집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 지리산 바로 밑이고 한번 찾아오셔도 됩니다. 제가 있을 때 말입니다. 자, 여기 보면 특허권자 해가지고 나와있죠. 특허권자가 김진영 되어 있습니다. 칠십삼 년생 소띠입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 어, 등록 권리자 해가지고 나와있죠. 김진영 되어 있습니다. 칠십삼 년생입니다. 그대로 되어 있죠. 자, 뭐 친구 것도 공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손가락 아프니까. 자, 십칠 년 유월 이십팔 일 등록됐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리 되어 있고요. 자, 저는 이렇게 다 공개를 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어, 타 업체 사장님들, 타 업체 사장님들, 어, 본인들이 말하는 특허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걸 가리지 말고 저처럼 이렇게 특허증 해가지고 보여가지고 어, 거기에 보면 어, 특허권자하고 발명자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름을 아마 이리 저처럼 특허권을 받아보신 분은 이리 원부가 따로 나옵니다. 원부까지 공개를 한번 해 보십시오. 어, 가려놓고 이게 특허, 특허라고 말하는 그 자체가 저는 못 믿겠습니다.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도 특허도 나왔고 디자인 등록도 나왔고 상표 등록도 다 나왔습니다. 유심히 보면 요 색깔이 다 틀립니다. 이 메달 색깔이, 메달 줄 색깔이 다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본인들이, 본인들이 떳떳하다 그러면, 내 특허, 특허라 그러면 이걸 공개를 한번 해 주십시오. 공개를 해 주시면 저희들도 믿겠습니다. 만약에 공개를 안 하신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분들 유튜브에 대고 특허권이라고 이야기한 그 자체가 저희 사기라고 봅니다. 요즘 소비자들 되게 똑똑합니다. 이 쌍팔, 쌍팔년대 그런 사기를 치면 안 됩니다. 사람이 떳떳하면 다 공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역시 제, 제가 특허증이 나왔으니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디자인 등록증 가지고 여러 개를 패다 놓고 가려놓고는 특허증이라고 이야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한 디자인 특허라는 말도 하지 마시고 특허증을 공개를 하십시오. 거기에 보면 원부가 분명히 있습니다. 원부까지 완전히 공개를 해주시면 저희들도 다 믿겠습니다. 아마 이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도 다 믿을 겁니다. 자, 여기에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 남겨주십시오. 진터보의 김진영이었습니다.